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되게 초보자분들도 쉽게 미리캔버스를 활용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화면은 미리캔버스를 처음 로그인 했을 때 나오는 홈 화면이고요. 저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 거기 때문에 요거를 클릭을 해줄 건데, 보통 이제 상세 페이지를 만들려는 목적이 스마트 스토어에 업로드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미리캔버스에서 알아서 가로 사이즈를 860픽셀로 맞춰서 제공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세로는 저희가 맘대로 페이지 추가를 하던지 아니면 이 하나의 페이지에서 사이즈 들어가서 직접 입력 더 길게 수정을 해주던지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만약에 사과를 판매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쓸만한 사과 이미지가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이 프리미엄 딱지가 붙어져 있는 게 아니면은 쓸 수가 있는 무료 이미지인데, 사실 무료 이미지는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는 않습니다. 쓸만한 게 없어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상업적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이 무료 이미지 사이트 픽사베이 하나랑 그리고 언플래시 또는 픽셀, 이 세 가지 사이트에서 무료 이미지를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 언플래시에서 애플이라고 찾아보겠습니다. 아, 훨씬 이거 괜찮다. 한번 요거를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상업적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이고요. 요런 이미지도 한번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사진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이미지마다의 톤이 다 있잖아요. 이 이미지의 톤이 그래도 조금 일관된 것을 위주로 이미지를 고르시거나 촬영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요거는 살짝 채도가 낮은 어두운 그런 느낌의 이미지인데 이거를 상단에 넣었다가 갑자기 이런 좀 쨍하고 밝은 느낌의 애플을 넣는다 이러면은 좀 이미지에 대한 tone and mood 밸런스가 깨져, 약간 요런 좀 어두운 백설공주 같은 느낌과 요런 느낌은 더 잘 어울리겠죠? 이미지마다의 그런 밝기, 무드, 분위기 요런 것도 맞춰서 상세 페이지를 제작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상세 페이지에 넣을 만한 게 더 없어 보이네요. 오늘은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찾았던 사진들을 다 업로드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사과 이미지들을 좀 급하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메인 이미지에는 아무래도 좀 신선하고 맛있어 보이는 그런 싱그러운 이미지로 골라볼게요. 여러분, Alt를 누른 상태에서 두 번 사진을 클릭을 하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알려집니다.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상세 페이지를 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상세 페이지 디자인은 누가 보는 것이고 어떻게 보여질 것인지를 먼저 생각을 한 다음에 타겟 조사나 경쟁 업체들은 어떤 식으로 지금 디자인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소구점을 가지고 랜딩 페이지에서 설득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리서치를 한번 해본 다음에 이렇게 제작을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이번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리캔버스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는 거니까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루 한 입에 동안 관리, 약간 요런 느낌? 하루 한 입, 약간 요런 식으로. 자, 출퇴근 하루 한 입, 자기관리의 시작. 이렇게 제목 텍스트를 구성했으면 본문 텍스트도 좀 이렇게 좀 대비를 줘서 작게 수정을 하고요. 되게 근거 없는 얘기지만 사실 상단에는 가치 입증을 할 만한 요소가 들어가면 좋아요. 예를 들면 완판 기념, 리뷰 1등이다. 후기수 1등이고 상위 노출 1등이고 이런 것들. 근데 만약에 극 초기에 그런 업자분들이시라면 그런 게 좋겠죠. 진짜 바로 싱싱한 농산물 24시간 이내 당일 배송한다. 약간 이런 좀 차별화된 서비스를 강조해 주는 것이 오히려 본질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장치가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정렬 눌러서 이 왼쪽을 눌러주신다면 정렬이 됩니다. 다시 Alt 누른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고 이미지를 한번 좀 키워볼게요. 가운데 정렬로 좀 정렬 방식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Alt 누른 상태에서 올리면 그대로 복사가 되고요. 도형을 넣어줘 볼게요.
네, 일단 이렇게 도형을 하나 만들어서 뭐 별건 아니지만 요런 느낌 정도. 얘네 둘 다 정렬을 해줘야 되니까. 아이고, 이게 안 되나요? 아, 되네. 요 정도? 그냥 이제 살짝 미색을 한번 깔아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폰트를 쓰실 때 조심해야 될 거는 유료 폰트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무료 버전으로 미리 캔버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자칫 잘못하면 저작권법에 걸릴 수도 있겠다. 저는 좀 안전하게 하는 편이어서 애초에 상업적 이용으로 좀 쓸 수 있는 폰트만 쓰는 편이에요. 그냥 사실 막 엄청 많은 요소를 넣지 않아도 충분히 그냥 깔끔하게 레이아웃을 꾸며주는 것이 오히려 내용이라든지 본질을 좀 덜 해치는 것 같아요. 깔끔하게 여기서 그냥 어쨌든 첫 이제 판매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있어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막 그림자도 넣어주고, 아이고, 네, 조금만 조절을 해주고 조금 더 채도를 높여주도록 할게요. 밝기도 살짝 올려줍니다. 당일 수확 이런 좀 내용을 넣어주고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좀 니즈를 자극하는 페인 포인트를 찝어주거나 공감대를 좀 유발할 만한 그런 부분을 좀 넣어주면 좋아요. 사실 정답은 없지만 좀 정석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약간 이런 거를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밑에는 약간 실제로 사과에 이런 성분 때로 주부들의 99%는 모르고 약간 이런 후킹을 할 만한 주부들의 워킹맘들의 99%는 모르고 사과의 이런 성분을 가족들에게 먹이고 있습니다. 자, 사진 한번 넣어볼게요. 밑으로 내보내고 밑으로 내리고. 자, 이제는 걱정하지 말고 한 끼로 채우세요. 채우세요. 이런 느낌. 굵기는 신선해 보이는 이미지로 시각을 자극합니다. 사실 밑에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죠? 포장이나 이제 수확하는 과정, 배송 과정, 24시간 당일 배송이라면 주문 확인 후 바로 수확한다. 2차 이건 사실 엄청난 그래픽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런 거 그냥 여기에는 그냥 간단하고 깔끔하게 뒤에다가 도형을 하나 깔아줄게요. 이런 중 1차 검수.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도 진짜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진짜 그냥 완전 왕초보분들을 대상으로 미리캔버스로 어떤 식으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지를 좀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문구들만 처음에 잘 이제 플로우만 잘 잡아 나가고 고객들이 원하는 그런 정보들만 상세 페이지 안에 다 담는다면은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거고, 그걸로 이제 충분히 잘 파실 수 있을 겁니다.